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그간 지지부진했던 공공기관 이 차 이전의 조기 추진, 이재명 대통령의 후보 시절 공약으로 전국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기대감이 높습니다. 그런데 강원도가 다른 지자체들에도 공공기관 이전 부지 현황 파악에 나서면서 혁신도시가 있는 원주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황구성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시절 원주 유세 현장으로 혁신도시를 선택했습니다. 공공기관 이 차 이전과 기존에 있는 기관들과의 집적단지 조성을 통한 미래 혁신도시 완성이 원주에서의 제일 공약이었습니다.
강원도 경제의 중심 도시이고 중부권의 핵심 도시로 번듯하게 자리 잡게 될 것이다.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더불어 불안정한 정국 상황에 계속 미뤄져 왔던 공공기관 이전을 조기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강원도는 대선 전부터 발빠르게 이 차 이전 대응계획 수립에 나선 상태입니다. 원주와 춘천, 강릉, 횡성 네 개 시군을 선정해 공공기관 이전 부지를 어떻게 확보하고 있는지 현황 파악에 들어갔습니다. 무슨 이유에선지 통상 행정기관들이 주고받는 공문서가 아닌 담당 공무원들끼리 메신저로 해당 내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강원도는 최근 지역 언론에서 보도된 공공기관 이전 수요조사는 아니고 앞으로 있을 이 차 이전에 대비한 사전조사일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미 혁신도시가 조성돼 있고 관련법에 따라 기존 혁신도시로 공공기관들이 이전하는 게 원칙인 걸 잘 알고 있는 강원도의 행보에 원주 지역사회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간 시행착오를 거치며 혁신도시 기반을 닦아왔고 그래서 정주 여건과 이주 직원 지원 제도가 잘 마련된 원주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지난해 정부가 조사한 전국 열 개 혁신도시 정주 여건 만족도 조사에서 원주는 부산, 경남에 이어 세 번째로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주시는 이 차 이전에 대비해 혁신도시 주변 백구십만 제곱미터 부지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저희 원주시는 어, 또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대비해서 어, 인근 뭐 주, 그 부지 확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국무총리와 주무부처인 국토교통부 장관 인선을 끝내면 올해 안으로 이 차 이전이 추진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전체 이전 대상 공공기관은 오백여 개, 이 중 원주에는 육십 개 정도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혁신도시가 좀 더 확장돼서 발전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고, 실제로 중앙정부에서도 비슷한 방향으로 추진이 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
한편 강원도는 일조 원 가까이 투입해 백만 제곱미터로 추진되는 고운리 행정복합타운과 관련해 공공기관 이전과는 관계없는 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정선군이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지난 삼월부터 전 국민에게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한 가운데 이달로 사용이 종료됩니다. 구십억 원 이상이 시중에 풀리면서 골목상권에 훈풍이 불었고 정부의 민생지원금 지급 추진에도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정선군은 자세한 효과 분석에 나서고 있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정선군이 강원랜드 배당금을 활용해 전 군민에 지급한 삼십만 원 민생회복 지원금. 고물가 등으로 지갑이 닫히고 지역 경기가 침체되자 지난 삼월부터 선불카드를 지급하고 이달 말까지 지역화폐인 와와페이 가맹점에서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오월 말 기준 카드 발급액 구십칠억 원 가운데 구십이억 원이 사용돼 전체 구십오 퍼센트가 소진됐고 이달 말까지 남는 잔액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민들은 지원금으로 간만에 외식 모임을 하거나 생필품 구입 등에 사용했다며 정부가 추진하는 일 인 최대 오십이만 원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 계획도 반기고 있습니다.
유용하게 잘 썼어요.
유용하게 잘 썼어요?
예, 뭐 꽁치도 사 먹고 고등어도 사 먹고. <laughs> 어차피 뭐 쓰는 데는 뭐 사용하니까 좋긴 좋고 아마 거의 다 썼다 소리 들었어요.
맛있는 거 사 먹고 뭐 저게 뭐 저기 필요한 데 다 썼습니다. 좋은 일에. 음. 언제든 뭐 쓸 데가 뭐 있어요. 좋은 데 많이 썼죠.
전통시장과 골목상권 자영업자들은 지원금 효과로 매출이 늘고 도움을 받았지만 여전히 체감 경기는 어렵다고 말합니다.
우리 여기 평일에 보면 오늘 비가 오는데 어쩐지 길거리 사람 하나 안 지나다녀요. 정말 죽을 지경이야. 근데 저렇게 나올 때 좀 풀리긴 하는데 걱정스럽지.
정선군은 선불카드의 사용기한을 제한하면서 지급 직후 삼, 사월에 소비가 집중되고 지역화폐, 카드 가맹점 확대 등 효과를 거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성과 분석을 위한 용역도 실시해 칠월쯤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최근 한 삼 년과 지금 이 삼, 사월 사이에 동년 그 삼, 사월 사이에 어떤 경제의 어떤 흐름의 차이, 그다음에 지출, 가계 같은 경우에 매출액의 차이, 뭐 이런 걸 좀 분석을 하려고 하고요.
정선군에서 지급된 민생회복지원금에 지역 주민과 소상공인들이 높은 만족도를 보인 가운데 역시 지역 화폐로 지급되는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여전히 어려운 지역 경제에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추경 결과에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학생 연구원들의 인건비와 연구수당을 수년간 가로챈 국립대 교수가 국민권익위원회에 적발됐습니다. 학생들에게 지급된 연구비를 강제로 되돌려받는가 하면 연구비를 허위 청구해 개인 티비까지 샀습니다. 김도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설립된 강원대의 한 학과입니다. 이 학과 교수이자 학과장이 학생 연구원들의 인건비와 연구수당을 불법 갈취해온 사실이 국민권익위원회에 적발됐습니다. 해당 교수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국가연구과제를 수행하면서 학생 이십여 명의 인건비를 갈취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임용되던 해입니다. 이 교수는 매월 학생 연구원들에게 지급된 인건비 백만 원을 되돌려줄 것을 강요하거나 학생들의 통장과 비밀번호를 받아 직접 돈을 빼내기도 했습니다. 학생 한 명에 적게는 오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천육백만 원까지 갈취당했습니다. 갈취한 인건비와 연구수당만 지난 삼 년간 일억 원이 넘었습니다.
그냥 술자리에서 학생들끼리 먹고 약간 관행이니까 다 아, 뭐 얼마 정도 해먹고 있을 것 같다라고만 이제 그런 식으로 넘어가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다는 건 얼마 전에 들어가지고.
연구비를 허위로 청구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삼백만 원 이상의 연구물품을 구입할 경우 연구개발비 전용 카드를 사용해야 하는 규정을 피하기 위해 삼백만 원 미만으로 쪼개 총 백다섯 건을 허위 청구하고 일억 사천만 원을 횡령했습니다. 이렇게 빼돌린 연구비로 티비 등 사적 물품을 구입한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이 교수의 행위는 국가연구개발혁신법상 부정행위에 해당돼 국가연구개발 사업 참여 제한과 제재부과금 부과 등 엄중처벌 대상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이 교수를 횡령과 배임 혐의로 감독기관과 수사기관에 사건을 넘겼습니다. 강원대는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절차에 따라 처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아, 추후에 아, 검찰로 넘어가서 검찰에서 판단해서 저희 대학에 최종 결과 통보를 합니다. 그러면 대학에서는 해당 교원에 대한 징계위원회 개최 여부를 검토한 후.
해당 교수는 드릴 말씀이 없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도균입니다.
전교조 강원지부와 춘천시민연대 등 열두 개 교육시민단체와 노조로 구성된 강원교육대토론회 준비 모임이 교사, 학부모, 교육공무직 등 천육백사십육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신경호 강원교육감 삼 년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팔십삼 점 칠팔 퍼센트가 교육청과 현장 소통에 대해 부정적으로 답했습니다. 이들은 신교육감이 불법 선거운동과 뇌물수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사실이 불신의 핵심 요인이라고 밝혔습니다. 강원교육청은 특정 의도를 가진 설문 결과가 전체 도민의 의견인 것처럼 왜곡 해석되는 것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강원관광재단이 이공이오 이공이육 강원 방문회를 맞아 칠월부터 팔광 지역 관광 특화 상품을 출시해 십일월까지 운영합니다. 태백, 삼척, 영월, 정선 네 개 시군 팔광 지역 통합 관광 브랜드 감탄로드는 일박 이일 코스로 웰니스와 치유, 가족여행, 에스엔에스 명소, 골목 투어 등 다섯 개 특화 상품으로 구성됐습니다. 재단은 이번 사업으로 자생력을 키우는 것이 핵심이라며 직접 관광 수입 사억 원 등 연간 육에서 팔억 원의 경제 파급 효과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횡성군이 지역 예술인들의 문화예술 활성화를 위한 복합 문화시설을 건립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횡성 복합아트센터는 문화예술회관 앞 공터에 칠십이억 구천만 원이 투입돼 연면적 천삼백사십 제곱미터로 지어졌으며 소형 연습실 다섯 개와 대형 연습실 두 개, 한 개 전시실과 야외 공연장, 옥상 정원이 들어섰습니다. 센터에는 개관을 기념해 한국미술협회 횡성지부와 횡성문화원 회원들의 작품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행정복합타운 토론회가 강원개발공사와 고은리 주민이 빠진 일방적인 토론회였다는 강원도의 입장에 대해 토론회를 주최한 춘천시민연대가 복잡한 개발 사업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파악하기 위한 토론회였다며 반박했습니다. 이어 행정복합타운 개발 사업은 춘천시 고은리 주민만의 문제가 아니고 강원도와 춘천시의 입장이 상반돼 제대로 된 판단이 어렵다며 강원도와 춘천시의 추가 공청회를 제안했습니다. 민주노동당 강원도당도 강원도가 행정복합타운 사업과 관련한 문제에 답을 해야 한다며 공개 토론회를 요구했습니다. 영월군과 강원역사문화연구원이 영월관광센터에서 영월 창녕사지 오백사십삼 상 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영월 불교계 시대적 추이를 주제로 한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창녕사지 발굴조사 성과와 정비, 활용 방안 등 창녕사지 현황과 관련한 발표와 오백사십삼 상의 미술사적 가치와 콘텐츠 연구 등 향후 활용 방안에 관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지난 이천일 년과 이천이 년 영월 남면 창녕사지에서 삼백십칠 개의 석조 오백사십삼 상이 출토된 데 이어 지난해와 올해 추가 정밀 발굴 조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선군이 여량면 유천리에 조성한 은행나무 군락 천년의 숲 생육환경 개선을 추진합니다. 총 사업비 구천만 원을 들여 은행나무 생장에 따라 구간별로 퇴비를 투입하고 토양 환경을 개선하며 잎을 통한 영양 공급을 추진합니다. 또 고사목은 제거하고 추가로 은행나무를 심을 계획입니다. 정선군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중화 사업, 가로수 수종 교체 등으로 갈 곳이 없어진 은행나무를 옮겨 심어 천년의 숲을 조성했으며 산책로와 전망대, 안내판 등이 설치돼 있습니다. 춘천시가 외국인 관광객 전용 춘천 투어패스를 출시했습니다. 춘천 투어패스는 레고랜드와 애니메이션 박물관, 플레이 정글, 곰 핫도그 등 열한 개 관광지를 하나의 티켓으로 이용할 수 있는 통합 관광 상품입니다. 사십팔 시간권 패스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 이십사 시간권 패스 가격은 만 오천구백 원으로 오늘부터 아고다와 트립닷컴 등 여행 플랫폼과 글로벌 오티에이 플랫폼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태백 지역의 여름 축제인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가 다음 달 이십육 일부터 팔월 삼 일까지 황지연못 일원에서 열리는 가운데 같은 시기에 쿨시네마 페스티벌도 개최됩니다. 태백시 문화재단은 올해 쿨시네마 페스티벌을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와 겹치는 다음 달 이십오 일부터 팔월 삼 일까지 열기로 하고 공식 포스터를 동시에 공개했습니다. 쿨시네마 페스티벌은 태백산 당골광장 일원에서 열리며 다양한 분야의 영화 상영과 캠핑 행사, 문화예술 공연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한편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는 물놀이와 공연 체험 등 무더위를 식혀줄 행사들로 꾸며집니다. 춘천시가 창업과 돌봄이 가능한 우도동 봄내 여성복합 커뮤니티를 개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특수상화 지역 개발 사업에 선정돼 사십육억 원을 지원받아 지상 이 층 규모의 창업 공간과 교육실, 회의실과 놀이방, 카페 등을 갖췄습니다. 여성 창업자에게 안정적인 창업 환경을 제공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봄내 여성 복합 커뮤니티 센터는 예비 창업자와 창업자 아홉 곳이 입주해 전문가 컨설팅 등 창업 지원을 받고 있고 지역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폐광지역 개발기금을 교육사업에 더 투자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홍지영 태백시 의원은 태백시의회 본회의 오 분 자연을 바-, 자유 발언을 통해 이 같은 내용을 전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